안녕하세요, 아거클로젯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 가방 추천 영상인데요. 제가 최근 구매했던 여름에 멜 법한 가방 몇 가지와 지금 시기에 알맞는 가방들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엠엠엘지의 나일론 크로스백입니다. 로고 그래픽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구겨져도 툭툭 사용하기 좋고 또한 가볍고 적당한 크기로 여름 시즌 덥지 않게 소지품을 넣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길이감을 줄일 수 없는 게 제가 느꼈던 유일한 단점이었고요. 여러 형태의 캐주얼 룩들에서 잘 어울릴 만한 여름 가방이었습니다. 다음은 마틴플랜의 크로스백입니다. 미니백 형태로 가볍게 소지품을 넣기 좋을 만한 가방이었고요. 이렇게 보이는 끈 부분에 에스닉한 원단 포인트가 들어가서 포인트 아이템으로 좋았고 반팔티나 밋밋한 코디에 포인트 주기 좋을 만한 적당한 크기의 미니백이었습니다. 끈 조절 부분 디테일이었고요. 살짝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애프터플레이 프린팅 크로스백인데요. 블루톤의 컬러감으로 여름 시즌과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적당히 넉넉한 사이즈와 쉐입으로 활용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끈 부분에 스냅으로 풀고 닫음으로써 이런 형태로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었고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스컬프터의 빈티지 스타일 크로스백인데요. 여성용으로 나왔긴 한데 남자가 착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봅니다. 로고 포인트와 빈티지한 무드로 예쁘게 활용하기 좋을 만한 제품이었고요. 다음은 서피스 에디션이고요. 스냅 버튼과 로고 디테일 포인트가 들어간 크로스백이고요. 블랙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고 은은한 포인트가 있는 크로스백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스트랩 디자인으로 볼륨감 있는 실루엣을 주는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카비시의 크로스백이고요. 여름에 소지품 넣기에 적당한 크기의 로고 포인트가 살짝 들어가 있고 무난히 사용하기 좋을 만한 크로스백으로 보여서 소개하고요. 다음은 요즘 많이 활용하는 오프닝 프로젝트 메쉬 스트링백입니다. 여름 시즌에 백팩을 매면 많이 덥기 때문에 가벼운 소재감의 제품들을 매면 좋을 것 같은데요. 깔끔한 로고 포인트로 어디든 매치하기 좋은 느낌이고 적당한 수납 공간과 중간중간에 키링 다는 곳이 있어서 포인트 주기 좋을 만한 여름 가방이었고요. 다음은 쨍한 블루 컬러의 여름에 포인트 주기 좋은 컨버스 재질의 토트백이고요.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필요하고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들기 좋을 만한 여름 가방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여름 가방을 간단하게 소개해봤고요. 다음 영상은 가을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